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1절로 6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40일 특별 새벽 기도의 첫째 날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종교가 크게 세 가지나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교도 하나님을 믿고 이슬람교도 하나님을 믿고 기독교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세 종교의 공통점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계보에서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믿습니다. 차이점은 이슬람교가 가장 먼저 떨어져 나갔죠. 이슬람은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교와 기독교는 사라를 통해 낳은 이삭을 정통 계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리고 이슬람은 예수님을 그래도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하지만은 유대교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성 모독했다라고 해서 십자가에 죽였었죠. 이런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수 외에 다른 이름이 언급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단이고 절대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 이 땅에 보내신 메시아이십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메시아 또 그리스도라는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죠. 하나님께서 구원이라는 특별한 직분을 예수님께 주시기 위해서 기름을 부으셨다, 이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나는 예수님의 구원을 믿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의미는 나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아주 중요한 질문 한 가지를 해야 됩니다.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이죠. 이 질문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답은 한 가지밖에 없죠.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을 해야 됩니다. 상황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환경이 어떻게 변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직분을 감당케 하신 예수님은 그 정도의 능력은 갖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의 문제조차 해결할 수 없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죠. 그냥 종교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 믿음만 정확하다면 괜찮습니다. 우리가 약해도 괜찮고 우리가 악해도 괜찮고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뜨뜨미지근하게 믿고 있을까? 확실하게 못 믿을까? 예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죠. 그리고 죽음에서 건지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처럼 뜨뜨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죽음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근데 죽음을 회피하죠. 없는 것처럼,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안 죽나? 다 죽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죽음을 회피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심판조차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사망하셨습니다. 죽어서 망했다라는 결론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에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정말 모르는 것일까? 이대로 살다가 끝나나? 아니죠. 물론 모릅니다. 죽어봐야지만이 알 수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그래서 그렇습니다. 죽어봐야 알 수 있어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는지 없는지 50대 50입니다. 그런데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심판이 있다면 심판 이후에는 사망입니다.
영원한 거예요. 한 번 심판을 받게 되어지면 영원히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 선택으로. 이런 무식한 확률 게임을 우리가 영생을 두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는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믿었었죠. 생각해봐. 둥글다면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은 밑으로 떨어지겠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논리적으로는 그때는 맞았었습니다. 그런데 몰라서 그랬었죠. 지구에 중력도 있고 만유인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둥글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달도 둥글고, 그리고 별들도 조금 더 가까이서 보면 둥글고, 또 결정적으로는 달에서 지구를 찍은 사진을 보니 둥글었습니다. 그러니까 배워야 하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아무리 논리적으로 맞다고 하더라도 틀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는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알고 있는 모든 것들 대부분이 배워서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죽음에 대해서, 죽음 이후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배울 것인가? 누가 가르쳐 줄 수 있을 것인가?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이 죽음과 죽음 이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 예수님만이 죽음을 경험해 보셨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증명해 내셨습니다. 따라서 죽음을 말씀하실 수 있는 분, 죽음을 관장하시는 분, 심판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무식하게 죽음과 심판에 대해서 50대 50 죽어봐야 알지, 이렇게 무식한 소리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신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나를 믿으라, 나를 따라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렇게 말씀하시죠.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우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결코 현혹되면 안 됩니다.
만약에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어 따라가게 되어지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거예요. 둘 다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 그리스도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한다. 그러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미혹당해서 잘못 끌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죽음 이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가 꼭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 그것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을 너희가 안다 라고 말씀하실 때 도마가 물어보죠. 저희들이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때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정확하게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정확하게 가르침을 받으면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한 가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과연 믿고 따를 만한 분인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진짜인가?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때문에 예수님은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 있는 분, 예수님은 하나님, 이렇게 단정 지었는데 과연 예수님은 믿을 만한 분인가? 증거가 있나? 증인이 있나? 이걸 한번 점검해 봐야 되겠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니라. 예수님에 관해서는 율법과 선지자들이 먼저 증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구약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증거는 여인의 후손이다라고 말씀하셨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 가운데에 특별히 아브라함의 씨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삭에게서 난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가운데에 유다 지파, 특별히 이스라엘 유다 지파는 왕의 가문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에서 왕으로 태어나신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한다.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한다. 언제까지? 실로 평강의 왕이 오실 때까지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죠. 그리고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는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시는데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이 땅에 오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들의 증거들도 있죠. 구약의 증거뿐만 아니라 사도들이 이렇게 예수님에 관하여 증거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자기들이 보고 들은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요한복음을 기록했던 요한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물론 짧게 제가 두 구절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신약 성경 전체가 바로 사도들의 증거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경 전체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직접 말씀을 하셨죠. 말씀하시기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이 요나의 표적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이다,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요나의 표적이다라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직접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6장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정확하게 믿음의 고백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나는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대로 그 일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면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만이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죽음 이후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정확하게 예수님께 배워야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마음에 인지를 하셨을 거예요. 더 이상 죽어봐야 안다 라고 얘기하는 그 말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프랭크 모리스라는 영국의 변호사가 이런 책을 냈죠. 누가 돌을 옮겼는가. 프랭크 모리스는 기독교에서 미신적인 요소를 제거한다면 가장 순수한 기독교, 가장 정확한 기독교가 될 수 있는데 성경에 보면 미신적인 요소들이 참 많이 있다. 그 가운데에 가장 미신적인 것이, 믿을 수 없는 것이 부활이다. 죽으면 끝나는데 누가 다시 살 수 있나? 그리고 부활은 거짓이다라는 전제 가운데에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이제 변호사니까 논리적으로 사건을 풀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제목도 누가 돌을 옮겼는가라는, 분명히 돌을 옮긴 사람이 있다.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용의자가 가장 유력한 용의자들은 제자들이다라고 그렇게 지목을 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제자들의 행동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제일 실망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3일 뒤에 시체를 감추고 부활했다 하자. 그렇게 공모를 했다. 지금 무덤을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들과 싸워서 그들을 물리치고 갑자기 이런 용기가 어디서 났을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붙잡혔을 때 다 도망갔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가장 용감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인데 계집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세 번씩이나 저주하면서까지 모른다라고 부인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로마 군인과 싸웠다? 이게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지를 않는 거예요. 혹시 진짜 시체를 빼돌렸다라고 한다면 그 이유가 뭘까? 그렇게 한 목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생명을 걸고 뭔가를 한다라고 한다면 분명한 목적이, 자기에게 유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이후에 제자들이 돈이라도 많이 벌었나, 부자가 됐나, 아니면 크게 명성을 얻었나? 아닙니다. 요한을 빼놓고는 모든 사도들이 다 순교를 당하잖아요. 사람이 거짓말을 위해서 죽을 수는 없습니다. 죽지 않기 위해서 거짓말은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죽음의 순간까지 진리가 아니고서는 붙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용의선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용의자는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죽지 않고 그냥 잠시 기절을 했다가 살아나서 무덤을 열고 나온 것은 아닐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믿을 수가 없잖아요. 분명히 예수님이 죽었나 살았나, 십자가 위에 매달려 있을 때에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에 창을 찔렀습니다. 그때 물과 피가 흘러내리잖아요. 잠시 기절했다 할지라도, 진짜 무덤에 누워있다 보니까 정신이 번쩍 들어서 일어났다 할지라도 그렇게 허리에 창을 찔리고서는 그 돌 무덤을 막아놓은 것, 그것을 열 수가 없죠.
한 장정 4-5명이 달라붙어야지만이 옮길 수 있어요. 그것도 지금 안에서는 열 수가 없잖아요. 밖에서 미는 거지 안에서는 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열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큰 상처를 입고 어떻게 그 문을 열 수 있을까? 열고 나온다 할지라도 그 밖에는 군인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군인들과 싸워서 도망을 쳤다. 이것도 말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프랭크 모리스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것을 설명할 것인가? 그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겠다라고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위에 서 있습니다. 그 믿음 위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기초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다, 메시아이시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부활하셨다라는 그 믿음 위에, 그 말씀을 믿고 그 위에 행하는 모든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때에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믿음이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발을 디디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그 위에 우리의 발이 디뎌 있기 때문입니다. 달리기 시합을 할 때 보면 이렇게 디딤발이 있잖아요. 디딤판. 거기에 발을 탁 디디고 난 다음에 출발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표적과 기사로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미혹하고 흔들고, 우리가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너무너무 많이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것이 흔들리지 않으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정확하려고 한다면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복음의 시작입니다. 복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짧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주님 만날 그날까지 영생을 향하여 끊임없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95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찬송가 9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천사조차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목소리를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셔서 마지막 날까지 완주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승리하며 이 길을 걸어가게 해달라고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가정 구원이, 우리 민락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땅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구원받는 자가 많게 해달라고, 우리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하나님 영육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만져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3월 첫째 주에 직분자 선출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십시오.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